어, 귀를 안 봤네. 음흠. 출근해서 이 반숙란 두 개 먹으려고요. 단백질 들어갔네. 음.
때문에 모든 살림살이를 다 이쪽 자, 이쪽 작업방에다가 다 몰아.
니콘내콘에서 세븐일레븐 상품권 구천이백 원인가? 그것도 구매해서 삼, 삼각김밥으로 교환했어요. 점심. 아이고. 아이고, 졸려. <laughs> 어, 귀여워.
내 연애사에서.
응. 뭔 말인지 알겠어. 오래됐나?
그때 진짜 실감 났던 것 같아.
어.
진짜 가는구나.
마지막 날인 줄 몰랐었죠, 사실.
마지막?
무슨.
오늘도 계란 두 알을 챙겨서 출근하고, 그리고 출근을 할 건데요. 갑자기 웬 양말이냐. 지금 비가 오는데 양말이 백 퍼센트 젖을 건데 또 제가 양말이 꿉꿉한 건 너무 싫더라고요. 근데 오늘 밖에 오래 있어야 돼가지고 양말을 하나 미리 예비용으로 챙기고 하나는 신으려고요. 안 마른 것 같아. 아, 아 조금 안 말랐다. 나의 체온으로 말리고 일단 출근하겠습니다. 이제
오랜만이에요. 하람이에요. <laughs> 글적글적 이거네요.
조금, 조금 기가 빨렸을지도. 맛있겠다.
어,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내 생각에 사투리 같아. 아, 그래요? 킹 밭드라슈가 나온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지 알겠지? 킹 바트라슈가 나온 느낌. 그러니까.
오늘은 수원으로 강의를 하러 갑니다. 수원에 갈 필요는 사실은 없거든요. 강의하는 게 온라인 강의이다 보니까 제가 살고 있는 청주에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에클라라는 강사 양성, 강사 양성 강의 <laughs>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는 제이 대표님이 계시기 때문에 얼굴 한번 뵐 겸 혹시 대표님 사무실 가서 강의해도 되냐고 하니까 가능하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수원에 가려고 합니다. 사실은 사무실이 아니라 본의 아니게 댁으로 초대가 되었는데 사무실이 오늘 뭐 이제 이런저런 어수선한 분위기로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처음엔 답장이 와서 아 그러면 못 빼는구나 이 생각했는데 집으로 오세요! <laughs> 라고 바로 그 다음에 연락이 와서 아! 집으로? 이러면서 집으로 가면 지금 완전 신생아 갓난애기 제이 대표님의 주니어 푸딩이가 있거든요. 아, 근데 푸딩이 보고 싶었는데 아, 그래서 저는 수원으로 가려면 뚜벅이기 때문에 수원역으로 가기 위해 신탄진역으로 갑니다. 컨디션 난조를 예상해서 제가 약이 진짜 타이레놀이 진짜 잘 듣거든요. 타이레놀이랑 소화제도 챙겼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좀 맛있어 보인다, 그치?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저, 저 에그타르트 좋아해요.
에그타르트.
네.
먹을래요?
네.
나눠, 이거 나눠 먹을까요?
어, 네네네.
이거랑
아, 접시로 돼 있구나.
저희 음료수는
물을 잘 안 챙겨 먹었더니 몸이 좀 피곤해서 제가 그걸 인지하고 물을 마시거나 그래야 되는데 커피를 마시다 보니까 어우, 요즘 자꾸 입이 터지려고 그래서 이게 좀 흔들리는데 호르몬의 노예가 되어가는 중이기도 하고 우선은 출발!
맛있게 드세요.
아, 지금은, 지금 시간은 다섯 시, 다섯 시 이십일 분이고 제가 어제 강의를 수원에 가서 강의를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이동 시간이 좀 길었나 봐요. 기차 타고 버스 타고 이러니까 기차나 버스가 마지막 정류장이 아니다 보니까 잠을 들지 않고 눈을 꼿꼿이 뜬 상태로 있었거든요. 왕복 한 다섯 시간 되는 거리를 뜬 눈으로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피곤했다가 제 결론이고 요즘 또 컨디션이 그닥 좋지가 않은 상황이다 보니 방금 사십 분 정도 낮잠을 잤어요. 와, 낮잠 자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고, 그렇지만 커피 한 잔은 마셔야겠더라고요. 너무 피곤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제가 할 일은 바로 다음 주부터 인스타그램 관리하는 그 청한복의 피드를 많이 많이 채우려고 합니다. 피드를 채우기 위해서 이렇게 보내주신 한복 사진을 썸네일 딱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어떤 식으로 꾸밀 거냐 하면 방금 사진을 이렇게 누끼 따가지고 약간 보는 그런 아기자기한 귀여움을 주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귀엽게 배치해봤는데 어떤 반응일지 대표님하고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담백 초코 맛인데 이게 이제 달아요. 최고의 프로틴. 이제 조금 쉬었다가 콜 타러 갈 거예요. <laughs> 짜란. 왜?